노후가 두려운 시대입니다. 믿었던 집과 연금이 이제는 우리를 배신하고 있습니다. 집 한 채 있으면 든든하다. 연금만 있으면 살 수 있다. 그렇게 믿고 살아오셨지요. 그런데요, 최근 뉴스와 통계를 보면 이런 믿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TV에서는 말합니다. 노후엔 10억이 필요하다고. 어떤 방송에선 7억이 없으면 빈곤한 노후가 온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으면 불안해집니다. 나만 준비 안 된 것 같고 나만 뒤처진 것 같은 마음이 들지요. 그렇다고 투자를 하자니 두 배로 불리는 법, 1년 안에 연봉 만들기, 이런 이야기만 넘쳐납니다. 그렇게 해서 두 배, 세 배 늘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인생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현실적인 이야기 대신 자극적인 방법만 넘쳐납니다. 결국 많은 분들이 혼란과 불안 속에 방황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이 불안, 돈 때문만은 아닙니다. 건강도 걱정이고 외로움도 무섭습니다. 이 세 가지 불안은 서로 연결돼 있습니다. 돈이 없으면 건강을 지키기 어렵고 건강이 나빠지면 사람도 멀어집니다. 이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겁니다. 왜 집이 노후를 배신하는지, 왜 연금이 부족한지, 그리고 이 불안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를요. 혹시 이런 생각 드셨다면 이 영상 끝까지 들어보세요. 나는 늦었다. 이제 방법이 없다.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집 한 채는 있다. 지금 시세가 5억은 넘는다. 하지만 그 집, 당장 쓸 수 있는 돈일까요? 쌀 한 포대 살 수 있을까요? 집은 분명 자산입니다. 그러나 현금은 아닙니다. 필요할 때 바로 쓸 수 없지요. 특히 자식에게 물려줄 생각으로 팔지도 않고 전세도 놓지 않고 그냥 보관만 하는 분도 많습니다. 그 집이 지방에 있다면 어떨까요? 팔리기는커녕 세입자도 안 들어옵니다. 일본의 사례를 보시죠. 2018년에 일본은 849만 채가 빈집이었습니다. 10년 뒤엔 어떻게 될까요? 집 3채 중 한 채가 사람이 안 사는 집이 됩니다. 한국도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빈집은 이미 153만 채를 넘었습니다. 시골과 지방 도시는 더 심합니다.
사람은 줄고 빈집은 느는 겁니다. 자녀가 떠난 고향집, 누가 다시 돌아올까요? 사실상 팔리지도 않습니다. 그 집에 세금을 내고 관리비도 들고 수리비도 들어갑니다. 하지만 수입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집의 함정입니다. 집값은 5억인데 당장 쓸 돈은 50만 원도 없고 노후 생활비는 바닥나는 구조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집이 아니라 흐르는 돈입니다. 생활비가 되고 약값이 되고 여행도 할 수 있고 외식도 할 수 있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집만 믿고 있으면 어느 순간부터 생활이 멈추게 됩니다. 내 몸은 움직이는데 지갑은 닫혀버리는 거죠. 그래서 말합니다. 집은 자산이지만 노후를 지켜주는 현금은 아니다. 국민연금만 있으면 노후가 든든할 줄 알았습니다. 적어도 한 달 생활은 거뜬할 거라 믿었지요. 그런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연금 수령액을 살펴보면 65세 이상 노인 중 68%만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무려 70%가 월 60만 원도 못 받습니다. 이 금액으로는 집세 내기도 빠듯하고 약값과 식비도 감당이 안 됩니다. 퇴직연금도 상황이 비슷합니다. 평균 적립금은 4,800만 원, 퇴직 후 30년을 생각하면 연 160만 원 수준입니다. 그게 끝이 아닙니다. 개인연금은 어떨까요? 가입자 수는 1,800만 명이지만 실제 수령자는 훨씬 적습니다. 게다가 연금보험사들도 낮은 이율 때문에 연금액이 크게 늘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달 부은 돈, 기대한 만큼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일본의 사례도 참고해 보죠. 60세부터 80세까지 일본 노인의 월 평균 수입은 약 250만 원입니다. 그런데 평균 생활비는 300만 원이 넘습니다. 매달 50만 원이 모자랍니다. 그 차이는 어디서 메울까요? 바로 노인 취업입니다. 일본의 70세 남성 중 46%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을 안 하면 생활이 안 되는 구조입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연금만 믿고 살기엔 지금의 물가가 너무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밥값은 2배, 기름값도 2배, 연금은 그대로인데 지출만 늘어난 거지요. 결국 이렇게 됩니다. 돈이 모자라 병원도 못 가고 사람 만나는 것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연금은 노후의 기본이지만 절대 전부는 아닙니다.
연금에만 의존하면 어느 순간부터 삶의 질이 무너집니다. 직장 다닐 땐 시간이 늘 부족했습니다. 눈 떠서 출근하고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고 나면 어느새 밤이었지요. 그렇게 바쁘게 살아온 우리. 그런데 퇴직을 하면 이제 시간이 남아돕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40대 이상 직장인이 평균 퇴직 연령은 51.8세입니다. 그런데 평균 기대 수명은 무려 83세를 넘습니다. 퇴직 후에도 30년 이상을 살아야 합니다. 하루 11시간 이상이 여유 시간이 생긴다고 하죠. 그걸 계산해 보면 무려 12만 4,465시간입니다. 현역 때는 하루가 24시간이 부족했는데 퇴직 후엔 하루가 48시간처럼 느껴집니다. 처음엔 좋습니다. 이제 좀 쉬자. 몸도 편하게 하자. 그런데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생각이 많아집니다. 뭘 하지? 어디 가지? 누굴 만나지? 그런데 생각만 하다가 하루가 지나고 한 주가 지나고 어느새 몇 달이 흐릅니다. 몸도 점점 무거워지고 사람들과도 멀어지고 나도 모르게 우울이 찾아옵니다. 이 시간들을 그냥 흘려보내면 안 됩니다. 그게 노후의 함정입니다. 퇴직 후 시간은 현역 시절보다 훨씬 느리게 흐릅니다. 그래서 계획이 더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갈 곳이 있어야 하고 누굴 만나든 무슨 일이든 작은 루틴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이걸 놓치면 마음도 몸도 삶도 점점 무너집니다. 그 12만 시간 어떻게 채우느냐에 따라 노후의 품질이 달라집니다. 노후가 무서운 이유는 단 하나 때문이 아닙니다. 세 가지 불안이 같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돈입니다. 생활비, 병원비, 경조사비. 들어갈 곳은 많은데 나오는 돈은 줄어듭니다. 연금은 한정돼 있고 자식에게 손 벌리기도 어렵고 쌓아둔 자산은 점점 줄어들죠. 두 번째는 건강입니다. 어제는 멀쩡했는데 오늘은 병원에 누워 있습니다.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시큰거리고 약 봉지는 점점 늘어납니다. 그리고 건강이 나빠지면 돈도 더 들어갑니다. 병원비, 약값, 간병비까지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지죠. 세 번째는 외로움입니다. 배우자도 떠나고 자식도 바쁘고 친구는 하나둘 줄어듭니다. 전화 올 곳도 없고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말 한마디 안 하고 하루를 보내는 날도 많아집니다.
이 세 가지는 서로 얽혀 있습니다. 돈이 없으면 건강도 지키기 어렵고, 아프면 외출도 줄고, 외로우면 우울해지고, 결국 몸도 마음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노후 준비는 돈만 준비해서는 안 됩니다. 몸도 마음도 같이 준비해야 진짜 노후 대비가 됩니다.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몸을 움직이세요. 사람을 만나세요. 작은 일이라도 하세요. 돈을 벌지 않아도 움직이고 말하고 관계를 맺는 것만으로 불안은 훨씬 줄어듭니다. 노후의 가장 큰 병은 심심함과 쓸쓸함입니다. 그걸 먼저 이겨내야 돈도 건강도 따라옵니다. 노후를 준비하는데 가장 중요한 자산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입니다. 내 몸, 내 능력, 나 자신입니다. 은행 잔고보다 중요한 게 바로 인적 자산입니다. 내가 얼마나 건강한지, 얼마나 움직일 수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가 노후의 질을 결정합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돈을 중심으로 살아왔습니다. 얼마를 모았는지, 얼마를 벌 수 있는지. 그런데요, 나이 들수록 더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사람인가입니다. 말이 통하는 사람인지, 도움이 되는 사람인지, 함께 있고 싶은 사람인지, 그게 인적 자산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한 자산입니다. 노인 일자리라고 해서 꼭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내 몸을 쓰고 내 마음을 나누고 하루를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만으로도 삶의 리듬이 생깁니다. 그게 곧 인적 자산입니다. 건강을 챙기고 책을 읽고 사람을 만나고 작은 일이라도 맡아보는 것, 이런 것들이 쌓이면 노후가 훨씬 단단해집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없으면 불안하지만 일이 없으면 무너진다. 맞는 말입니다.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시간, 그게 바로 노후의 기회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몸을 단련하고 내 능력을 키우고 내 사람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 돈이 없어도 마음은 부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진짜 노후 준비입니다. 정년은 한 번만 오는 줄 알았습니다. 퇴직하면 끝이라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인생에는 세 번의 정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용 정년입니다.
회사에서 일을 그만두는 순간 수입도 멈추고 사회적 역할도 사라집니다. 두 번째는 일의 정년입니다. 어떤 일도 하지 않게 될 때 몸도 굳고 생활도 무의미해집니다. 세 번째는 인생 정년입니다. 세상과 단절되고 사람들과 멀어지고 혼자만의 삶에 갇히게 될 때입니다. 이 세 번의 정년은 시간 차이를 두고 찾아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그걸 준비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고용 정년은 생각하지만 일의 정년은 준비 안 하고 인생 정년은 아예 모른 채 맞습니다. 그래서 퇴직 이후가 갑자기 무너지는 겁니다. 몸도 약해지고 마음도 허전하고 세상과 멀어집니다. 이 세 정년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것이 노후를 바꿉니다. 고용 정년이 오기 전에 다른 일도 준비해야 합니다. 꼭 직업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동네 일도 좋고 자원봉사도 좋습니다. 일의 정년이 오지 않게 작은 활동이라도 계속해야 합니다. 산책도 좋고 글쓰기, 그림, 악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인생 정년을 막으려면 사람들과 연결돼야 합니다. 가족, 친구, 이웃 누구라도 마음을 나눌 사람이 필요합니다. 새 정년을 준비하는 사람은 나이 들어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언제든 삶의 리듬이 있고 마음에도 온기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습니다. 세 번의 정년, 하나씩 준비해 보세요. 노후가 무섭게 느껴지셨나요? 사실 누구에게나 두렵습니다. 준비된 사람조차 막상 닥치면 흔들리게 됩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지금부터라도 다시 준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집 한 채만 믿지 마세요. 연금 하나로는 부족합니다. 무엇보다 나 자신을 먼저 챙기셔야 합니다. 몸을 움직이세요. 하루 한 번이라도 밖에 나가 걸어보세요. 사람을 만나세요. 이웃이라도 좋고 동네 복지관도 좋습니다. 그리고 일을 찾으세요. 돈이 안 돼도 좋습니다. 삶의 리듬을 만들어줄 작은 일이면 충분합니다. 하루를 계획하고 하루를 나답게 사는 것, 그게 바로 노후를 지키는 힘입니다. 어떤 분은 말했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목적이다. 오늘 하루 나를 위한 목적을 하나 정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당신의 노후를 바꿉니다. 하루에 1시간이라도 미래를 위한 시간으로 써보세요. 지금까지 보신 영상, 마음에 남는 부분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 가족이나 친구에게 한 번만 공유해 주세요. 함께 나이 드는 사람들에겐 이런 정보가 꼭 필요합니다. 노후는 혼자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대비하는 것이 진짜 지혜로운 준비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릴게요.